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우리 아들의 삶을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또 앞으로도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어느덧 시험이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시험을 앞둔 우리 아들이 시험 결과에 대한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도록 마음의 평안과 담대함을 주시기를 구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마음에 새기게 하옵소서. 육신의 부모는 시험장까지 따라 들어갈 수도 없고 아들의 마음까지 지켜줄 수 없지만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아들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사실에 위로를 얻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당신의 자녀와 함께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험을 치른 우리 아들이 이 중요한 인생의 고비를 넘으면서 하나님을 의뢰하는 방법을 배우기를 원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하신 말씀을 기억하고 시험의 모든 절차 가운데 하나님을 신뢰하고 인정하는 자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들이 시험을 통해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게 되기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자신의 소원이 만나는 지점에서 자신의 소명을 깨닫게 하옵소서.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하신 말씀을 붙들고 나아갑니다. 우리 자녀 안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을 믿사오니 당신의 기뻐하시는 뜻을 우리 아들에게 소원으로 주시어 이후 진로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이루며 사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부모들에게 성경적 교육관을 주시어 주님 앞에 마땅히 구할 것을 알게 하옵소서. 시험 위주 경쟁주의와 성공 신화를 그대로 수용하여 그 경쟁에서 이겨 자격증만을 구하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더라 하신 말씀을 기억하오니 오히려 우리 자녀들이 이 세상을 보며 안타까워하시는 주님의 눈길과 마음이 머무는 곳으로 나아가서 자기에게 주신 은사와 재능을 가지고 이웃을 섬기는 삶을 살기를 구하게 하옵소서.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계획과 부르심을 따라 움직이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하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시험 전까지 남은 시간을 가볍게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주어진 시간을 최선을 다하여 집중하게 하시어 그 준비하는 시간에 좋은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불안과 두려움으로 시간을 허비하지 않게 하시고 이제까지 공부해온 내용을 잘 정리할 수 있는 지혜와 성실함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시험 당일에는 지금까지 공부해온 내용을 선명하게 떠올릴 수 있는 기억력도 주시기를 구합니다. 모르는 문제에 당황하지 않고 아는 문제에 온전히 집중하게 하옵소서. 긴장하여 평소에 알던 문제를 놓치는 일은 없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시험 후에는 우리 아들이 시험 결과로 낙담하지 않게 하옵소서. 시험이 인생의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것이 아님을 알게 하시고 대신 하나님의 손이 우리 인생을 붙들고 있음을 알게 하옵소서. 우리의 시야를 넓혀주시어 지금 이 순간이 긴 인생 중 한순간에 불과함을 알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우리의 실수와 실패까지 선용하시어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의 경륜을 의지하오니 이번 시험 결과가 너의 인생을 결정짓는다는 거짓말에 속지 않도록 우리의 자녀들을 지켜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